와, 브라보. 와, 차 기가 막힙니다. 야, 오늘 진행 차량이 그 2018년식 그 BMW X4 M 버전입니다. 야, 차 좋네요. 타이어 tread도 아주 좋고 외관 바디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야, 요 차량 지금 승인 받기까지 꼬박 이틀이 걸렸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지금 신용 등급상으로는 이제 4등급 아주 좋게 나오죠. 근데 불과 얼마 전까지 신용불량이셨어요. 그래서 이 신용불량 이력이 삭제가 되면서 신용점수가 좋게 상향이 됐는데, 아무래도 금융거래가 전무하다 보니까 이게 승인이 안 나와요. 그래서 꼬박 제가 우리 심사자와 이틀 동안 줄다리기 끝에 정말 어렵게 어렵게 승인받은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 처음에는 좀 할부가 불가하지 않을까 해서 쉽게 포기하시려고 했는데, 저 리드카 건프로 믿어 주십사 하고 제가 어떻게든 해내겠다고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물이 이렇게 또 좋은 차량으로 잘 진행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내도 지금 보신 바와 같이 브라운 시트에 가죽 관리 상태도 아주 좋고, 어메이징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아주 좋고, 미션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고객님 또 실시간 또 영상통화를 통해서 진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반갑습니다. 네네. 야, 우리 이틀 만에 요 차량 이제 진행이 됐잖아요. 예, 고객님이 또 저희 리드카 저 건프로 이렇게 믿고 맡겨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거 화면 전환해서 차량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네네.
이게 지금 외관 바디 컨디션 아주 좋아요.
예.
지금 아주 좋고, 지금 이렇게 살짝 까진 부분들은 이렇게 붓칠을 해놨어요. 이렇게 우리가 방지턱들 넘잖아요.
예.
그러면 살짝 까지잖아요. 이렇게 밑면이.
예.
예, 그런 거 이렇게 찍어 놓은 겁니다.
예.
그 외에 뭐 깨지거나 뭐 그런 부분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런 건 절대 없고요. 그 운전석 측면 아주 좋고, 그 앞 타이어 tread 여기 보시면 아까 한 40%. 제가 말씀드린 게 보세요. 요런 거,
예.
요런 거, 요런 거는 문제 없는 건데 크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그렇죠. 뒤에가 그렇네요.
여기, 그 여기 뒤에 타이어 tread는 좋아요.
네. 예.
얘는 한 70%. 진짜 요 휠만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게. 얘는 지금 작업이 좀 필요해.
그렇네요.
얘는 타이어, 아니 여기 이거는 뭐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 살짝 까먹었잖아요.
예.
이게 완전 푹 파먹으면은 제가 교환을 해드려요. 근데 얘는 지금 마제스티 타이어거든요. 뭐 교환할 정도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요 휠 복원 문제는 제가 요거 영상 촬영 끝나고 다시 전화를 드릴게요.
네. 예. 예, 그거 조금 심한데요.
그러니까 저쪽이 좀 심해.
네.
이렇게 파원트렁크 작동 상태 아주 좋고 트렁크 매트도 이렇게 깔려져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실내 가죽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좋죠?
네.
이렇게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그리고 이 썬루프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이렇게 요게 꼭 필수 체크입니다. 썬루프가.
네.
만약에 이게 썬루프가 문제가 있으면 이게 작업비 엄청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꼭 체크를 해줘야 된다. 투채널 블랙박스 정상 작동 잘 되죠?
네.
일단은 지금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고,
소음이 없나요? 많이? 그 엔진 떨림이나 이런.
없어요 고객님.
그리고 후방, 전후방 그 센서 혹시 있나요?
센서 다 있죠?
아,
당연히 다 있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전자파킹 오토 hold, DIS로 이렇게 작동 상태 보는 거고, 이렇게 메뉴 이렇게 DIS 버튼 정상 작동 잘 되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얘가 이제 그 지금 디젤이잖아요.
네.
이렇게 손 올려놓으면 떨림이 심한 차들은 이렇게 진동이 느껴지거든요.
네.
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진동이 엔진 상태 아주 좋아요.
예, 예.
그럼 뭐 그 외에 별다른 거 없으면 지금 뭐 공조기 작동 상태도 다 정상 작동 잘 되고, 어느 것 하나 지금 문제되는 거 없어요, 고객님. 그래서 제가 요걸 경정비를 하고 이거 보내드릴 거거든요.
네.
이렇게
네.
스마트키 두 개 확인되고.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자, 지금 제가 이제 전반적으로 체크를 했는데 지금 휠이 전반적으로 지금 네 짝 다 링기스가 조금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고객님과 조율을 통해서 제가 이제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정비를 앞두고 있는데 또 제가 요 경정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우리 고객님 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저희 리드카를 신뢰해 주시는 우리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과 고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비대면이라는 부분이 정말 저를 믿지 못하고는 절대 맡겨주실 수 없는 부분인데 우리 고객님들이 저 리드카 건프로를 신뢰해 주시는 이 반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항상 저희 리드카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과 고객님들께 항상 최고의 서비스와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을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비대면 출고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